중학교 3학년 동아출판사 영어 교과서 4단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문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Amy. Welcome to Korea.
뭐 별다른 거 없는 문장으로 시작됐네요. 안녕 에이미, 한국에 온 것을 welcome, 환영해.
Long time no see, Minho.
Long time no see 앞에서도 많이 봤었던 표현이었죠. 오랜만이야. 오랫동안 못 봤어.
How have you been?
자, how have you been도 많이 봤었던 표현이죠. 그 오랜만에 만난 상황에서 안부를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지냈니?
Great. How did you come here from the airport?
Great, 좋아. How did you come? 자, 어떻게 왔니? 여기에 어디서부터? From the airport. Airport는 공항이라는 뜻이죠. 공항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니?
I came here by subway.
나는 여기에 왔다. Subway, 지하철로. 자, 교통수단 앞에는요. 교통수단 앞에는 그 by라는 전치사를 사용합니다. Subway는 지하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맞죠?
How do you feel about the subway in Korea?
How do you feel about? 자, 이 표현이 이제 4단원에서 그 배우게 되는 핵심 표현 중에 하나인데, 무엇 무엇에 대해 어떻게 느끼니? 라는 그 의견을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지하철에 대해 어떻게 느끼니? 한국에서.
I think it's very clean.
자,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은 나의 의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나는 생각해. 그것은 아주 clean, 깨끗하다고 생각해. 이렇게 대화, 첫 번째 대화였고요. 자, 두 번째 대화 바로 넘어가 볼게요.
Brian, did you hear the news?
Brian, did you hear? 너 들었니? 뉴스를, 소식 들었어?
What news?
어떤 뉴스?
We can use smartphones during classes from next week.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during이 전치사처럼 안 보이지만 뭐뭐 동안에 라는 의미의 전치사입니다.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스마트폰을 during class, 수업 시간 동안에. 언제부터요? Next week, 다음 주부터.
Yes, I heard it.
어, 나 그거 들었어. 자, 요 heard라는 단어는 hear, 아까 전에 나왔었던 hear의 과거형이죠. 그거 들었어.
How do you feel about it?
How do you feel about 앞에서도 나왔었던 이제 의견을 물어보는 4단원의 핵심 표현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니?
I think it will be very useful.
I think 나는 생각한다. It will be very useful 이라는 단어는 유용한. 나는 그것이 아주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해.
I think it will be very useful.
네, 한 번 더 들어봤고요.
I can look up words I don't know.
Look up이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을 찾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ook for 와는 다른 의미의 찾다입니다. 이것도 찾다인데 look for는 사람이나 사물을 찾는 표현이라면 look up은 단어나 무슨 신문 기사 내지는 책 내용 이런 것들을 찾을 때 look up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는 찾을 수가 있다. 무엇을 찾을 수 있느냐? 단어를. 어떤 단어요? 내가 모르는 단어를.
Yeah, we can also find information on the internet.
맞아. 우리는 또한 find, 찾을 수 있어. information, 정보라는 뜻이죠. 정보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On the internet에서 찾을 수가 있다.
Right. It will be very helpful.
Helpful 앞에 나온 useful과 그 같은 의미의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은 아주 도움이 될 거야, 유용할 거야 라고 대화 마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대화 보았고요. 자, 4단원도 힘차게 이렇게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대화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